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가 오늘은 크로코스인가? 아무튼 그런 수지 점토를 만들어 볼 건데요.
네. 네.
준비물은 간단해요.
없어요. 없어요. 짱이죠? 따봉. 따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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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봉.
요런 종이컵 한 개, 섞을 거, 전 저거 칼라 점토 있는 교토분이고요.
없어요.
목공풀 이나 목공용 풀도 되고요. 그리고 요거 식용유, 그 다음 식초나 레몬즙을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준비해 주셔야 하고요. 그 다음은 밀가루나 전분이나 팟캐스트가루. 근데 원래 전분을 하면 딱 좋긴 한데 저는 그런 게 없어요. 그래서 우선은 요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 요걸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밀가루가 아니었네요. 그냥 할게요. 튀김가루였네. 괜찮을 거예요, 뭐. 튀김가루로 해도. 근데 튀김가루 빡빡한 느낌이 나서 만지기 더 좋을지도 모르겠고요. 이게 다 썼고요. 얼마 없어갖고 한 컵 정도? 근데 흘린 게 너무 많아서 어떡하지? 이렇게 하고 제가 이거는 제가 그거 할 때만 쓰는 식용유거든요.
좀밖에 없네요. 어떡하지? 이 정도밖에 없는데. 아, 잘못했어. 어떡하지? 어쩔 수 없네요. 아, 제가 이거 목공풀부터 열었어야 하는데. 짜증나.
똥 누는 소리.
아, 이상한 소리.
똥 누는 소리. 와우. 진짜 똥 누는 소리. 아, 더러워. 아, 더러워. 아, 더러워. 지금 찍고 있어? 어? 뭐 만드노?
저희 동생이 조금 이상해갖고 이해가 했어요.
뭐 만드노? 무슨 소리야? 뭐 만드노?
미니어쳐.
오케이, 3, 2, 1, let's go. 빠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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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라밤. 빠름 빠름 빠라바밤.
섞을게요. 뿅. 이렇게 했고요. 제가 식용유가 조금 사서 그냥 옥수수유로 사용할게요. 이것도 식용유 한 종류죠? 아마 그럴걸요. 이거 좀. 어머! 죄송합니다. 좀 이상해서 좀 많이 넣어야 되나? 이 정도? 두 컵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.
계속 이렇게 하면 섞고 올게요. 이렇게 했고요. 식초를 조금 넣어주시면 돼요. 진짜 몇 방울? 몇 방울만, 3방울? 해서 4방울 정도였어요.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반죽하기가 조금 어려워져갖고 하고 올게요. 근데 전자레인지에 1분인가 30초 정도 돌리면 될 것 같아요. 돌리고 올게요. 네, 저는 돌리고 왔고요. 비닐봉지 깔고 요 비닐 장갑도 꼈습니다. 밑에까지 안 보이죠? 제가 밀가루 이거 만들어 봤거든요. 한 번은. 근데 그때 망쳤어요. 네, 이거 좋다. 감자가루가 꼭 아니어도 좋은 것 같아요. 뜨거워. 잠깐만요. 네, 이렇게 됐고요. 이렇게 똥똥하게 말라서 좀 반죽을 한 후에, 뜨거워. 화상 입을 것 같아요.
이렇게 한 뒤에 이렇게 올리고 중간에 올리고 조금 눌러서 덮어주세요. 꽉 붙지 않게 이렇게 해서 그 냉장고에 한 10분이나 자기가 알아서 식을 때까지 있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좀 이따 봐요. 뿅. 네, 제가 방금 전에 밀가루로도 만들어봤는데 이게 제가 그때 식용유 진짜 조금 넣었거든요. 근데 식용유 많이 넣어야 이렇게 잘 되는 거더라고요. 밀가루도 성공했고요. 제가 전분으로도 진짜 수제를 해보려고요. 네, 우선은 좀 더 다시 봐요. 뿅. 요거는 그 밀가루 만든 거고, 요거는 튀김가루. 튀김가루 만든 게 더 좋은 것 같네. 우선 요거부터 해볼게요. 펴볼게요. 요게 근데 더 별로인 것 같아. 왜냐면 밀가루라서 그런지 이게 좀 많이 으깨지네요. 갑자기 손에 힘이 안 들어가네. 별로다. 버려야겠다. 아무튼 요거 있고요. 요거 있고요. 밀가루 역시 안 만든 이유가 있구나. 이렇게 갑자기 깜깜하지. 그 다음은 감자. 아, 감자래. 뭐지? 튀김가루 만든? 근데 이게 더 좋은 것 같아, 느낌. 아, 저거는 식용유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물씬 나는데.